오늘의 주인공 시우씨다.
안녕하세요.
집에 벨이 없나 봐요.
네, 벨이 없어요.
<laughs> 그럼 어떻게 와요, 사람들이?
들어오세요. 똑똑똑 해야 돼요. 노크해야 돼요.
어.
노크해야 돼요. 처음으로 오셨어요, 손님으로.
아, 제 첫손님이에요?
네, 게스트가 처음입니다.
어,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집 소개요? 아, 자기소개요?
자기소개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성북에서 자취하고 있는 스물일곱 살 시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친구들이랑 같이 사는 거예요?
네, 지금 저랑 룸메이트 두 명이 더 있어요. 총 세 명이서 살고 있습니다.
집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일단 먼저 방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 룸메가 자는 침대 이 층이 있고, 제가 자고 있는 이제 일 층 침대, 침대 이제 이거 선물 받은 인형이 있어요.
얼마짜리예요?
이거요? 선물 받아가지고 한 이만 원 중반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구한테 받았어요?
생일 때 이제 친한 형한테 받았어요. 잠을 잘 못 자니까 친한 형이 그냥 이거 안고 자라고 자기 생각하라고 줬는데 굳이 생각은 안 나더라고요.
어.
네, 옷이 있습니다.
아, 이거 옷은 다 산 거예요? 다 본인 옷이에요?
네, 이거 다 제, 제 옷입니다.
옷을 되게 많이 사시나 봐요.
산 거긴 산 건데 여기 몇 개 주운 것도 있어요. 주운 게 이제 모자, 모자 두 개 주웠어요.
어디, 어디서 주웠어요?
이거 그냥 클럽에서 주울 때도 있고 술집에서 주울 때도 있고 지하철에서 주울 때도 있고.
어, 그,
이거 산 건데 이게 지금 살짝 탈색이 돼가지고 이거 버리면 아까우니까 이제 검은 색깔 염색제 사가지고 염색을 입힐 거예요.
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로. 그래서 지금 저렇게 놔두고 있어요. 약간 수선하고 싶 많아요.
아, 염색을 어떻게 하는데 본인이?
이제 그 바구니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거기 염색제 타고 뜨거운 물 넣고 소금 넣고 이제 옷을 담가 놓고 좀 기다리면 이제 염색이 돼요. 검은색으로. 검은색은 또 쉬우니까.
아, 아 맞다, 피디가 나왔죠?
전공을 살려 옷도 절약 정신으로 입는 시우씨.
네네네. 그 이제 염색이 잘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염색을 직접 하는구나.
네, 제 머리도 제가 했고요.
어, 어.
비용이 되게 절약이 돼요. 화장대, 화장대 있고 그때 소개해줬던 메이크업 이제 쌈마이 다이소들 간식 생각나면 사탕 먹고,
사탕은 얼마짜리예요?
사탕도 이거 그냥 가져왔어요.
어디서 가져와요?
다른 술집에 있길래 아, 아, 아줌마한테
어, 그거 도둑질이.
미인계를 이용해 이렇게 얻어먹나 보다.
부탁드렸죠. 이거 가져가도 되냐고. 다 주웠어요. 이거 다 주웠고, 이거 파우더도 주웠고, 나머지 라이터, 전 담배를 안 피니까 라이터도 주웠고,
야. 아, 담배 안 피는데 라이터는 왜 주워요?
라이터 가끔 쓸 때가 있어요. 말씀드릴 건데 이제 제가 양말이 빵꾸가 잘 난단 말이에요.
어.
빵꾸가. 근데 이제 사기엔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양말을 따로 이제, 이제 구멍 난 거 따로 모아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약간 수선을 하거든요. 구멍 난 게 너무 많아요, 이거.
요즘 양말 한 오백 원이면 사지 않나?
근데 그것도 아까워요, 저는.
아, 이 컨셉에 대해서 약간 의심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진짜 꼬매 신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종이 가방 같은 것도 다 모아놓고 있습니다.
몸이 어떻어요?
몸은 이제 이거 그냥 뭐 다른 거 선물할 때 이거 여기다가 그냥 비싼 선, <laughs> 비싸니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화장대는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이 책은 뭐예요? 부자 아빠?
이거요? 어, 제가 약간 즐겨 읽는 책입니다. 부자가 되는 꿈을 가지고 그 방법? 그런 용도의 그런 것 같아요.
안 읽어봤죠?
다음 넘어갈게요.
사실은 라면 받침이 아닐까.
근데 혹시 저 뒤에 있는 머리띠 혹시 저것도 하루필름에서 훔친 거 아니죠?
네. 네. 아, 이거, 아, 저는 도둑질은 하지 않았어요. 도둑질 안 하고. 근데 줍기는 해요.
어, <laughs> 어디서 주웠는데요?
얘는 주웠고.
하루필름 앞에서 주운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할로윈 때 이제 길바닥에 사람들이 많이 버리고 가거든요.
어. 아.
할로윈 때 주웠어요. 얘는 이제 롯데월드에서 이거는 선물 받았고,
시후씨가 평소 땅바닥을 보고 다니는 이유가 이것 때문인가 보다.
저기 안에 근데 패딩은 왜 있어요?
저거는 제 거 아닌데 그 룸메가 겨울에 놔두고 간 것 같아요.
여름인데.
이게 제 거 될 것 같아요. 저 주인은 나가가지고.
<laughs>
네, 이제 화장실, 화장실 소개할 건 딱히 별로 없긴 한데, 이 디퓨저, 화장실 제일 중요한 디퓨저인데 얘는 원래 두 개가 다 썼었어요. 원하는 그냥 향수 같은 거? 그냥 채워가 조금 한 삼분의 일 정도 채워가지고 이제 물로, 물로 여기 채워, 채웠어요. 이렇게.
아니, 향수랑 물 섞어 넣으면 그 향이 나요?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살짝 나지 않나요? 냄새가?
<laughs> 아예 안 나는데요?
냄새 나지 않아요?
물냄? 아, 약간 나, 아,
그 다음에 여기 뭐 수건?
수건이 없는데요? 아.
수건, 수건 세 개.
아.
수건 세 개.
수건 어디서 주웠어요?
수건은 다이소 거.
아, 주운 거 아니에요?
네, 다이소 거. 얘 다이소, 다이소. 얘 다이소. 샴푸, 바디워시, 클렌징 폼.
야, 진짜 제일 싼 거 삼 종 쓰시네요.
네, 너무 싼 거 이거 다.
바디, 샴푸, 폼클렌징 중에 제일 싼 것들.
네, 얘도 이제 다이소 가면 살 수 있습니다. 얘도.
밥은 보통 해 먹으세요?
밥은 이제 거의 해먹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좀 체력이 안 되거나 귀찮으면 배달 음식을 많이 먹습니다. 배달 음식도 이제 많이 남잖아요. 탕수육 이거 냉동해 놓고 중식을 먹었어요. 만두 냉동, 밥 냉동하고 케이크도 이제 제 생일달 받은 건데 사월입니다.
생일이 몇 월이시죠? <laughs> 칠월 말인데요?
삼 개, 네, 삼 개월이 지났네요.
케이크도 된장처럼 묵혀서 드시는 시후씨.
근데 냉동하면 다 먹어도 돼요. 먹을 수 있습니다. 냉장고 냄새 나잖아요. 이제 마스크에다가 이제 또 향수 뿌려가지고 네, 효과 있습니다.
아, 효과가 있어요? 근데 향수를 냉장고에 넣으면은
좋은 냄새 나지 않나요, 지금? 냉장고 음식 냄새가 안 나잖아요.
아, 약간 저기 뭐랄까.
카메라맨도 점점 시후씨에게 동화되는 듯하다.
꿀팁, 잡내 잡아서.
아, 그런가?
네. 네, 제가 이제 커피 타 먹을 때.
어. 아, 커피 다 타 먹어요, 집에서?
네, 커피는 이제 밖에서 사 먹으면 이제 거의 한 끼 값이에요. 한 삼, 사천 원? 그렇게 하잖아요.
삼, 사천 원에 어떻게 요즘 한 끼를 먹어요?
어, 저는 이제 중국집 시켜도 세 끼를 먹기 때문에 만 원 주고 이제 곱빼기 하면은 한 끼에 삼천 원이란 말이에요.
어.
근데 커피도 한 삼천 원 하잖아요.
어.
근데 얘는 이제 육십 호에 만 사천 얼마니까 하나에 한 이백사십 원 정도 합니다.
뜨거운 물이 없는데?
뜨거운 물 사치예요. 괜찮아요. 가스가 더 나와요. 그냥 얘를 그냥 차가운 물로 할게요.
<laughs>
어차피 들어가면 다 똑같아요. 이것도 이제 다이소에서 샀어요. 이것도
다이소에 회원가입 돼 있어요?
돼 있습니다.
어.
포인트 많이 쌓였을 거예요 지금.
얼음은 안 넣어요?
얼음이 없어요. 얼음 틀도 없어요.
어.
얼음은 사치인 것 같아가지고.
아, 제가 마음 아파서 못 찍겠어요.
괜찮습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어.
아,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제가 원래 혼술을 안 하는데 한 번 했었어요. 소주 먹었는데 이건 이제 나중에 편의점 가서 백 원 주고 팔 거예요.
아, 편의점에서도 팔려요?
네, 팔려요.
약간 옛날 마트 같은 데서만 팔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편의점 팔려요. 제, 네, 제가 작년 겨울에 판 병만 한 오십 병이 넘어요.
아, 진짜? 그럼 편의점에 백 원을 줘?
네, 여기 백 원.
어, 처음 알았어.
그럼 이제 오십 병 팔면 오천 원.
어. 밥은 언제 먹어요, 저희?
아, 이제 밥 먹어볼까요?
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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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네? <laughs> 왜, 왜요?
저희 밥 여기에 있어요?
네, 저희 밥 여기 있어요. 만두. 아까 소개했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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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저희 딴 거 먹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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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새로 중식이 안 땡겨가지고.
그럼 뭐 먹을까? 저 이거 오늘 이거 먹으려 했는데.
아, 진짜.
네, 어제 이거 먹어가지고 오늘 남은 거 빨리 먹어야 돼요.
시우 씨에게 한 끼 얻어먹기는 글른 것 같다.
네, 다 버려야 돼가지고.
배탈 난 적은 없어요?
배탈 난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 다 냉동을 해서 먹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밥 냉동한 거 이제 만두랑 탕수육이랑 볶음밥 예, 데폈고요. 전 고춧가루 사지 않아요. 고춧가루는 중국집에서 달라 하면 이렇게 팩에다가 주거든요. 소량으로. 저 이거 한 열 개 있어요. 아, 이 조금 뿌렸는데도 또 이만큼 남잖아요. 계속 이제 모아서 쓰면 됩니다.
아, 아, 그것마저 아끼네요.
네, 재탕하면 돼요. 전 이제 밥 먹기 전에 탄산음료를 먼저 먹습니다. 제로 콜라 먼저 먹으면 그 이유가 먹으면 배가 불러요. 이거 한 세 입 먹으면 배가 부르거든요. 이제 먹고 밥을 먹으면 밥도 되게 적게 먹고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벌써 배불러요.
<laughs> 거짓말하지 마세요.
근데 식사 안 하시나요?
아, 전 다이어트 해가지고.
좀 나눠드릴까요?
아니, 괜찮아요.
음,
근데 여기 인터넷이 잘 안 터져요, 자꾸 아까부터.
여기가 반지하라 가지고 저는 원래 먹을 때 유튜브 보는데
유튜브도 안 되던데요? 카톡도 안 되던데?
반지하 지금 전파가 두 개밖에 안 터집니다. 지금 전파가 안 터져가지고 계속 로딩 중이에요. 지금. 지금 안 떠요 지금.
뭘 보면서 밥을 먹는다는 거예요?
이게 찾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찾고 해야 됩니다. 저기 차, 막 이렇게 하고 찾으면 전파가 터져요.
오늘 기생충에서 본 거 같은데?
<laughs> 반지하라서 이게 잘 안 잡혀요.
아, 그쪽은 터지네.
네, 여기 좀 터지네요. 네, 여기 여기.
어, 밥 먹으면서 왔다 갔다 해야 돼요?
네, 이거 또, 또 안 터지면 다시 갖고 찾아야 돼요. 찾고 영상 틀고 이제 먹습니다 저는. 근데 다시 안 나와요.
어, 다시 갔다 오세요.
다시 또 갔다 와야 돼요. 다시 다시.
이쯤 되면 연출이 아닌가 의심이 될 정도의 열악한 환경.
저번에 찍은 거 영상 이제 이거 한번 보면서 먹을게요.
어, 이게 무슨 브이로그를 보는 건지 저기 제가 재난.
다 먹었어요?
네, 이제 배가 너무 불러요, 진짜. 배우, 이건 이제 밥은 손댔으니까 버리고 얘는 좀 남았으니까 얘는 다시 냉동해서 내일 먹든가 또 할게요.
아, 참. 일주일 됐는데 위험해요.
냉동되면은 상관없습니다. 냉동을 하면 됩니다.
컨셉 위해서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컨셉이 아니면 진짜로, 진짜로 실제로 그래요, 저는.
평상시에도 이거 많이 꾸며왔어요?
여기 그래서 제가 좀 안 믿으실까봐 준비했는데 여기 제가 진짜 꼬맨 게 있어요. 꼬맨 흔적을 보, 여기 보, 보이시나요?
아, 이게 화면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양말 하나도 허투루 버리는 일이
꼬맸.
아, 꼬맸네.
없는 시후씨.
네.
양말 꾸미고 있으면 룸메들이 뭐라 그래요?
네.
눈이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들어갔습니다.
어, 또 이렇게 하니까 금방 하네.
네, 금방 돼요, 얘.
어. 어, 또 막상 보니까 구멍난 양말 버리는 게 아깝기도 하네. 그냥 새로 사고 차라리 그 술값을 아껴서 양말을 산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
제가 술 많이 먹는 줄 아는데 막상 또 이제 먹고 엠빵하고 하면은
술자리 한 번 가면 얼마 써요?
한 만 오천 원?
음, 만 원씩이면 양말이 오십 개인데 이년아. 어디 가요?
지금 갈 데가 있어요. 갈 데가 거기 이제 보물 찾기 하는 건데 병 팔러 가면서 좀 가는 길에 병이 있나 없나 병을 좀 줍줍 해가지고 팔아야 돼요.
시후씨, 연출이 과한 거 아니에요?
네? 연출 아니야 진짜. 이거 하, 제가 아까 봐둔 게 있어요. 거기 진짜 제가 너무 화가 나는 게 거기 상자에 병만 스무 개가 있었는데 누가 가져가 버렸어요. 그 스무 개 이천 원인데 아 여기 없어요, 없어.
진짜로 여기서 주워서 판 적 있어요?
있어요. 그때 한 삼천 원 벌었어요. 삼천 원. 네, 감사합니다.
어머, 진짜 백 원 받았어?
수고하세요.
담배 하나 사주면 안 돼요?
담배요?
어.
전 담배 안 펴가지고
사십오 개만 모으면 담배 살 수 있는데.
사십오 개 열심히 모아볼게요.
어, 진짜 백 원 받는구나.
네, 백 원 받았어요, 여러분.
어, 귀여워.
백 원, 백 원.
커피 하나 사주면 안 돼요?
커피요?
스타벅스 가서?
제가 카드를 안 갖고 왔어요. 스타벅스 얼마예요?
스타벅스 한 사, 오천 원 하지 않나?
그러니까 너무 비싸요. 저는 뭐 벤티 이런 거만 먹는데.
스타벅스라곤 평소에 드셔본 적이 없다는데.
시후씨, 병 좀 그만 찾으면 안 돼요?
병을 찾아야 돼요. 형 돈 많이 벌었다고 지금 병을 찾는 걸 소홀히 하시는 거예요, 지금? 병 안 찾아봤어요?
안 찾았어요.
형 옛날에 힘들 때 생각해봐요. 그때 병 안 찾았어요?
안 찾았어요.
지금 약간 벌이가 되시니까 어? 지금 병을 찾는 걸 소홀히 하시는데 여기 꽃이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
뭔데? 어머.
있죠? 볼펜.
어머.
볼펜 한 세 개만?
두 개만 집어가요.
네, 세 개만. 과유불급? 과하면 안 돼요. 필요하신 분 봤죠? 여기 커피 사드세요.
사드릴게요.
형 거 먼저.
아이, 아메리카노 큰 거.
이거
카메라맨보다 두 배나 비싼 음료를 고르는 시후씨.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너무 가격 차이 많이 나는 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결제하면 되나?
포인트 제 걸로 해도 되죠? 포인트.
네, 전 포인트 없어요.
네, 저는 있어요.
이렇게 절약하면서 살면서 불편한 건 없었어요?
일단 몸에 확실히 절약을 제가 어렸을 때부터 배이다 보니까 불편한 건 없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몇몇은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몇몇은 아, 그렇게 아껴서 뭐 할 거냐, 그렇게 아껴서 네가 뭘 살 건데, 약간 좀 안 좋게 보는 시선이 좀 있으셔가지고 그런 시선이 조금은 저는 살짝 불편하더라고요.
그런 불편한 시선 보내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없어요?
제가 그분들에게 피해 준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살 거고요. 그리고 제 또래 친구들 보면은 통장에 백만 원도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검소하고 저-, 절약을 해가지고 통장에 돈을 많이 모았습니다.
얼마 정도 모았어요?
그래도 중형차 한 대 값은 모았지 않았을까, 절약을 해가지고. 근데 이제 또 제 벌이랑 합치면은 좀 더 돈이 많이 불렸죠.
마지막으로 요즘 불경기여서 시우씨처럼 절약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일단 세상에는 다양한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처럼 절약하고 검소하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주눅을 많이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남들 시선 쓰지 않고 본인 그대로 그대로 절약했으면 좋겠습니다.